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그냥 막 떠들어야겠다. 네, 최상욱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이십육일, 정확히 사월 이십육일에 입사했습니다. 어, 주로 지금은 백내장과 콘택트 렌즈, 이제 외안부 질환을 주로 보고 있는데, 어, 이제 안과 영역 중에서도 이제 comprehensive ophthalmology라고 해서 안과 전반에 대한 포괄적인, 질-, 포괄적인 진료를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어, 옛날부터 좀 특이한 거 좋아하거든요. 안과라는 분야가 다른 거와 다르고 눈에 대해서는 정말 안과 의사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남들과는 다른 차별적인 거를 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다섯 분 원장님 중에 제일 막내예요. 예, 차이도 좀 나고요. 그래서 일단 대표 원장님, 김종 원장님이 저를 많이 귀여워해 주시는 것 같고요. 예, 물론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예, 그리고 최현태 원장님과는 자녀가 같은 유치원에 다녀가지고 아이들 얘기도 많이 합니다. 네, 뭐 그 외에 다른 원장님들도 워낙 잘 챙겨주셔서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별명은 없고요. 학창시절에는 줄곧 거북이였습니다. 왜냐하면 좀 제가 행동이 느릿느릿했거든요. 달리기 하면은 맨날 뒤에서 일, 이 등 다투고, 예, 그래서 거북이였습니다. 네. 어릴 적 꿈은 사실 저는 지금 생각하라고 하면은 생각이 안 나는데 우연히 생활기록부를 보다 보니까 꾸준히 의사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 기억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중학교 방학 숙제가 자기의 롤모델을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동네 자주 다니던 이비인후과 원장님 찾아가서 인터뷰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집에서는 일단 두 딸의 아빠로서 좋은 아빠가 되는 게 목표고, 밖에서는 그냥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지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공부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뭐 저 특별한 비법은 없고요. 어, 저는 이제 뭘 외우거나 공부할 때 이렇게 쓰면서 해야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아무 연습장에다 이렇게 막 쓰면서 공부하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뭐 특별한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진 않고요. 집에서 그냥 똑같이 남들이랑 모바일 게임도 조금 하고, 그리고 뭐 제가 이제 피아노를 예전에 좀 배운 적이 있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뭐 피아노 치면서 이렇게 시간 보낼 때도 있고, 근데 요즘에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집에 퇴근해서 아이들 얼굴 보면은 스트레스가 싹 풀립니다.
이제 옛말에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뭘 보고 산다 라는 거 상당히 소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소중한 눈을 다루는 사람인 만큼 거기에 대한 책임감 항상 느끼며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물론 의학적 지식, 실력 이런 거 당연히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건 안과의사의 기본이고요. 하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환자분 개개인의 뭐 환경, 생활 습관, 또 그 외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골고루 녹여서 진료에 반영할 수 있는, 그 환자의 사정까지 고려해서 진료를 볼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안과티비에서 여러 가지 안과적 지식, 재미있는 안과 상식들, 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